저는 이거 가운데 서 있을게요.
나
저는 그냥 재료를 조달해 줄 테니까.
그래.
근데 둘 다 거기 있으면
그
<laughs>
어떡해?
누나?
야.
누나 그러면 안 되지 않았을까?
<laughs>
밥 어디 있어?
왜?
밥 좀 던져줄래?
아, 밥 던져줘야 되네. 밥, 밥,
<laughs> 미안해. <laughs> 미안해.
브리또 줘.
브리또도.
우리
구나.
넌
안 닿았어.
못
불, 불도.
지나간다.
아이, 밥,
별로 잘 던지지 못하는 것 같다. 밥 줘.
불도.
밥 줘!
<laughs>
뭐야,
요거, 요거,
밥이 없다.
밥이 여기 있었어.
내가 밥 줬잖아.
어라? 잘했다.
마이스터 이어 마이스터링
빠, 빠빠라빠라빠, 빠빠라빠라빠, 빠밤, 빠바,
반지 그거 매획 세 줄 봤어요.
지린다, 매백세줄.
빠빠라빠라,
<laughs> 아니, 뭐 하는 거야?
매매매.
빠빠라빠라빠, 빠빠라빠라.
분명히 정신을 놨어요. 빵! 빵! 절로 넘어가야겠다.
뭐지, 이거?
재료 갖고 올게요. 어?
오! 칠 뻔했다. 이런 주방이 어딨냐고. 옆에 매연 풍기는 이런 주방이 어딨냐고 세상에. 호, 호.
김.
누가 밥 놨어.
아.
안 돼.
누가 밥 놔버렸어. 혼자 그대로
안 돼.
버려.
남겨있는데.
맞아.
버려, 버려.
접시, 접시, 접시.
와, 차에 치이겠다, 이거 요리 매다가.
아우.
아, 횡인색. <laughs> 못했다.
아, 미친.
맛있다, 저거.
나 재료 조달을 할게. 재료 조달을 설거지를 할게.
나 죽었어.
뭐지, 누가 실성했어요.
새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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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우!
어, 안 돼. 죽었어.
또 죽었어.
새우!
아, 차에 치이면 뒤지는구나.
두 번 죽었어.
자신이 보험 얼마 났어요?
밥? 접시 하나만 주실 분?
포차.
아, 또 졸려.
접시 두 개도 괜찮아요.
아,
밥.
갖고 가.
나 새 접시. 어? 하나만 다시.
자, 여기.
뭐야? 어, 뭐야?
나?
아니!
어, 뭐야? 이거 아니야.
<laughs>
이거 아니야?
<laughs> 왜 가져가?
접시가 없.
접시 하나만.
감자 하나만 줄래?
내가 없어져 볼게. 얍.
나 네트워크 오류 발생했대.
됐어, 됐어, 됐어. 가자, 가자.
사라졌어.
아, 잠시만, 나 왜 이리.
우리 누나 없어졌어.
그럼 나 미속도로 해야 되잖아.
네트워크 오류 발생.
잠시만 살려줘.
아니!
안 돼. 여기 두 병으로 옮겨줘. 두 병 해줘.
낄낄.
옮겨갈 수가 없어.
오케이, 빵.
고정이야.
옮겨줘.
그만하기.
언니 다시 데려와.
어, 왜?
언니 다시 데려와.
깬 거 같은데? 그냥 깬 거 같은데, 방금? 그냥 깬 건데?
다시 해.
왜요?
샵 필요 없었어.
오케이.
아이고, 다 망했다.
아, 접시 두 개 필요하지?
Yes.
좀 모아주겠니? 접시를?
아,
감자 받아요.
지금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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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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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뭐야,
어, 잠시만,
아,
뭐야.
접시.
미친 레전드 버그 걸렸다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씨. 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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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어.
이게 아니야.
감자.
빠빠라바라빠. 빠빠라바라빠. 빠빠빠빠 빠빠라바라빠.
해.
빠바바 빠빠빠빠 빠빠.
빠빠라빠빠.
파업 신청. 그 와중에 펜타일 15개나
아, 문어
오, 뭐야.
뭐야 이거.
생겼다.
문어다.
이 새끼는 뭐야.
아.
다 갖다 삶아버릴래.
<laughs>